안녕하십니까, 다큐라이프 이작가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색소폰 연주 결산으로 한 해 동안 제가 연주했던 곡들을 다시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동호회를 박차고 나온 후에 홀로 색소폰을 공부하고 연습하는 것은 동호회에서 연습하는 것만큼 재미가 덜합니다. 그러나 동호회에서 짧은 시간 연습하고 합주하고 헤어지는 것보다는 보다 심도 깊은 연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저의 경우에는 말이죠. 혹시나 하여 그룹 강의를 찾아보았으나 코로나 때문에 모든 강좌는 취소된 상태여서 이천이십일 년은 저 홀로 색소폰을 연습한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올 한 해 동안 기본 연습을 안 한 것, 못한 것이 조금 후회가 됩니다. 아직도 비브라토는 고르지가 못해서 적용할 엄두가 안 납니다. 아무튼 이천이십일 년, 어, 색소폰은 바로 나를 위로한 색소폰이었는데요. 색소폰 연주가 저에게는 큰 위안이 된 한 해였습니다. 이월부터 오월까지 색소폰을 잡지 못했던 어려운 시기도 있었고요. 오월 중순부터 마음을 강하게 잡고 네, 지금까지 잘 극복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색소폰을 배운 지 꼭 만 이 년이 됩니다. 올해 서툰 솜씨로 연주를 올린 곡이 열여덟 곡이나 됩니다. 세 곡 더 남았는데요. 다음 주부터 차례대로 올릴 예정입니다. 초보자가 한 곡을 집중 연습해서 프로 연주자처럼 연주하는 것은 실제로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그 시기에 맞는 실력으로 제 취향의 곡들을 연주했습니다. 내년에는 새로운 곡뿐만 아니라 올해 연주했던 곡들을 다시 연주해서 제가 얼만큼 성장해 가는지 그 과정도 보려 합니다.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 열여덟 곡을 올렸는데요.
앞으로 세 곡을 더 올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연주할 때는 그 당시는 제가 참 잘 연주한 것 같은데 들어보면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어려운 몇 곡에는 많은 공을 들였고요. 또 수없이 많은 반복 연습을 했으나 자주 틀리는 마디가 점점 다가오면 긴장한 나머지 또 실수를 합니다. 결국은 그렇게 매번 실수하는 그 해당 마디는 연주가 가능할 때까지 계속 반복 연습을 했습니다. 매번 녹음을 할 때마다 그 당시에는 최선이라 생각합니다만 유튜브에 업로드한 후 장거리 운전을 할 때마다 제 연주곡들을 계속 들어보면 왜 저렇게 연주했나 아쉬운 생각과 다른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가장 아쉬운 연주는 문밖의 그대, 고맙소, 사랑아입니다. 박자는 미숙했고 연주도 너무 정직하고 감정 없이 건조하게 연주했습니다. 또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아름답고 애절한 연주는 가수 김연아가 부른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의 눈물 아닌 날들이었습니다. 비록 색소폰 연주자에게 많이 연주되는 곡은 아니었습니다만 제게는 매우 애절하고 매우 아름다운 곡으로 기억에 남습니다. 리듬이 재미있었던 곡은 사랑 그놈, 인형의 꿈, 바람이었습니다. 키 포지션, 어, fingering에 재미를 주는 곡입니다. 제 경력에 비해 만족할 만한 연주를 했다라고 생각하는 곡은 초혼, 샌프란시스코, I Left My Heart in San Francisco, Knife, 월량 대표 아적심, 바람의 노래입니다. 이 중 한 곡을 제 지도교수님께 보냈는데 지도교수님께서 매우 훌륭한 연주다 라며 칭찬을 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공들여 연습한 곡은 오르막길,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모든 날 모든 순간, 사랑 그놈, 사랑투입니다. 곡마다 개인적인 사연이 깃든 곡이어서 아마도 평생 잊지 못할 곡입니다. 모든 날 모든 순간은 샵이 네 개 붙은 마장조였고, 오르막길은 C장조에서 플랫이 네 개인 내림 가장조로 변조되는 곡이었고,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는 샵이 한 개인 사장조에서 플랫이 네 개인 내림 가장조로 변조되는 곡이었습니다.
또 사랑 그놈은 가사가 아름답고 멜로디도 마음을 녹일 듯 아름답습니다. 연주하면서 저절로 음의 강약이 조절될 만큼 네, 매우 아름다운 곡입니다. 사랑투는 앙부시 문제로 톤이 매끄럽지 못했는데 고조되는 후렴부의 반복이 너무 길었다, 그런 느낌이 든 곡이었습니다. 아무튼 이 곡들의 연주는 제 경력과 수준만큼 무난하게 연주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올해를 마감하는 곡으로 어떤 곡을 연주할까 고심하다가 내심 아름다운 강산으로 정했는데 친구의 권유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의미 있는 곡을 선택하기로 했고, 의미 있는 가사를 들려주는 Bridge over Troubled Water 그리고 A Love Until the End of Time을 선곡했습니다. 올해 제게 닥쳤던 안 좋은 일과 기억을 뒤로 보내기 위해서, 또 저 스스로 자존감을 회복하고 용기를 내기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한 선곡이자 나를 위해 마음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는 의미도 포함해서 곡을 선곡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해 마지막 날엔 My Way를 연주하려 합니다. 작년 십이월 삼십일도 제가 서툰 솜씨로 My Way를 연주했는데 올해는 또 다른 엠알을 가지고 또 새로운 My Way를 연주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멘트인데요. 한 해 동안 저를 응원해 주신 유튜브 친구 여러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더 친숙한 곡을 보다 더 잘 연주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큐라이프 이작가티비였습니다.